네, 안녕하세요. 자, 현대바이오를 보시기 전에 먼저 종목 상담 질문 주신 종목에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어서 현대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지노믹스 어떠한 기업이고 무엇을 하느냐, 상당히 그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상당히 모든 일들에 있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잘 이루어질 것이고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내용을 보기 전에 저는 사실 이걸 좀 먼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나중에 좋은 실적과 좋은 일들이 너무 많아서 돈 많이 벌어서 이거 갚을 거야 라는 게 아니라, 저는 현재의 모습 그리고 과거에서 현재 온 모습, 미래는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 주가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는 것처럼 기업도 글쎄요, 지금 그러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글쎄요, 내가 이 회사에 지금 다니고 있는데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 뭐 이런 뭐 걱정이라든지, 또 아니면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 거야, 이게 딱 이렇게 정해져 있다, 그리고 그걸 알 수 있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이제 저같이 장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사가 내일 어떻게 될지, 뭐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이거를 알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뭐 주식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다라고 해서 무조건 다 이렇게 잘 될 거다, 계속 수익이 날 거다, 이렇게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무리 제약바이오다 하더라도 이런 좀 변동성이 너무 커도 좀 이상하게 봐야 돼요. 네, 이걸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뭐 기업이 뭐 한다, 뭐 한다, 네, 이런 거 좀 확인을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뭐 기업에 대한 분석을 할 때 또는 어떤 것을 분석을 할 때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네가 뭘 한대, 뭐 하는데 그게 뭐 엄청나게 좋은 결과가 나온 데가 아니잖아요. 나와야 봐야, 그러니까 나오는 <laughs> 결과를 봐야 되는데 그거는 똑같은 거예요. 주식이 올라간 결과를 보고선 아, 좋아졌다, 네, 뭐 이렇게 보는 거랑 같지 않을까. 물론 지금 뭐 주식 시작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제가 지금 이 말씀 드렸을 때 뭐 말 같지도 않은 내용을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근데 저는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건 기준, 투자자마다 기준을 뭘로 잡고 어떻게 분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맞다라고 1, 숫자 1, 예, 1도 저는 강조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다른 쪽의 생각과 그 다음에 의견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그 기준에 맞춰서 매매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기업에 대해서는 썩 어떤 일을 하던 뭐든 그걸 떠나서 지금 상황, 아무리 제약바이오라도 지금 과거 이렇게 모습을 좀 보면서 좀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먼저 드려볼게요. 지금 수급을 보면 개인이 좀 많네요. 외인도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상당히 좀 긍정적이죠. 이 수급으로 봤을 때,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근데 외인이, 자 보세요. 좀 크게 좀 당겨서 보면 외인도 상당히 매수를 많이 했다가 어떻게, 자, 줄어들면서 주가도 빠지죠. 그리고 매수하면 올라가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뺐는데 주가가 빠지면서 다시 올라가죠. 자, 여기에 대해서 좀 이상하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외인이라 그래서 다 좋은 건 아니고 개인이라 그래서 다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 수급에 대해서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아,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것인데, 이거 단순하게 보면 외인이 샀는데 주가가 빠진다라고 하면 이거는 좀 다르게 좀 봐야 하는 부분이 분명히 필요해요. 아주 간단하게 본다라고 하면 이전에는 외인의 수급 관계가 있었는데 지금은 좀 반대인가? 그러면 좀 다르게 봐야 되나? 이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수급에 대해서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기관에서는 왜 이렇게 매도를 하느냐, 이것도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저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물량이 있죠. 엄청난 물량이 있는데 쭉 팔고 있죠. 이 이유가 뭘까? 아까 말씀드린 재무에 대한 저랑 같은 생각이 아닌가라고 그냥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은 이렇게 주가 파동이 크고 하니까 계속 사들이죠. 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 의견이, 제 분석이 맞다라고 1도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강조를 하지 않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에 있어서 좀 어떻게 다르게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다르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에 대해서를 좀 말씀드려보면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딱 뭐가 있죠? 네, 아, 이거 깨지면 안 되겠다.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걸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누구나 생각하는 걸. 그리고 누구나 생각하는 것을 좀 다르게 움직인다라고 하면 이제 거기에서는 개인적인 능력을 갖고서는 판단하셔야죠. 근데 지금은 누구나 알 수 있는 내용을 봐야 돼요. 왜? 다 생각하는 자리에서 매도했고요. 떨어지죠. 그리고 지지 못하면 이게 더 빠지겠죠.
이게 전부입니다. 자, 중장기로 본다. 만약에 중장기로 봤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그러면 중장기로 보셨을 때는 이동평균선을 봐야 되겠죠. 그렇죠? 이동평균선에 대해 하방에 대해서 이동평균선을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이 아니라 캔들. 이제 제가 분석하는 방법을 본다라고 하면 이런 위치인데 지금 이 위치도 이평선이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 조금 차이는 있지만 이게 큰 그림입니다. 그러면 과연 크게 상승할 수 있느냐 없느냐. 자, 거기에 대해서 상승할 수 있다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죠. 왜? 지지를 하느냐를 봐야 돼요. 근데 지지를 하는지를 지금 모릅니다. 만약에 지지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 모습이 어디랑 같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위치상으로 보면 이런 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전혀 같은 자리가 없습니다. 이유는 자, 수급과 흐름 자체가 변형이 됐어요. 네, 여기는. 그래서 이 자리가 저점이다라고 볼 수가 없다. 그러면 지금이 저점이다라고 볼 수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빠지면 이 저점도 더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제가 이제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자, 하락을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밑에 저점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지를 해야 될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지지를 하느냐 못하느냐. 고점에 있으면 분석 자체가 달라지죠. 근데 지금은 지지를 하느냐 안 하느냐. 올라가는 게 문제가 아니다. 예, 올라가는 거는 뭐다? 지지하고 올라가고 지지하고 올라가고 하면 어떻게 올라가는 거죠. 근데 지금은 지지가 되느냐 안 되느냐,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대단하게 보이는 뭐 기술적 분석 의미 없습니다. 네, 뭐 여기가 어떻고 여기가 어떻고 제가 이제 그런 분석을 하지 않습니까? 뭐 캔들이 여기가 어떻고 여기가 어떻고, 예, 뭐 복잡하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나 보는 위치와 흐름에서 벗어났을 때 개별적인 그 능력을 갖고서는 판단하고 분석을 하는 거지만, 누구나 볼 수 있는 자리와 누구나 보는 흐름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냥 그대로 가는 게 나아요. 가장 좋다. 분석이. 그래서 분석이 쉽고 간단한 것이 가장 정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반등이 나왔죠. 그쵸? 자, 오늘 현대바이오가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걸 어떻게 이제 봐야 될까? 자, 지지는 여기가 맞다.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 나중이라도 빠지는 모습이 나온다면 어떻게? 네, 그쵸. 이 라인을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어떤 모양이냐? 자, 붕 뜬 상태에서 반등이 나왔지만 일단은 지지 라인이 있고 지지가 된 상태에서 강하게 슈팅이 나왔다라는 것은 어떻게 이 자리가 일단은 강하게 지탱, 그러니까 지지를 해주는 자리가 만약에 아직까지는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 게 반등에 대한 어느 정도 반등은 지지해 줄 수 있는 구간이 맞고, 자, 지지 라인이라는 게요, 어느 정도 반등은 견딜 수 있지만 큰 반등은 못 견디는 지지 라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지 라인이라는 게 다 다릅니다. 어디는 어디까지의 상승, 그러니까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알 수 없지만 큰 상승, 작은 상승까지 버틸 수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슈팅이 만약에 나오는데 이게 버틸 수 있는 지지 라인이 있느냐, 그리고 위에 이제 저항이 있느냐, 이런 것도 좀 봐야 되는데, 자, 일단 쉽게 가겠습니다. 일단 쉽게 갈게요. 지금은 5일선을 안착을 했죠. 그렇죠? 5일선을 안착을 했는데 저항이 생겼던 자리를 안착을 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다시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상당히 부정적으로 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은 수급상으로 봤을 때 외인 기관이 매수를 해서 이렇게 올라왔지만 지금 누구나 관심을 갖는 개인들, 그러니까 누구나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5일선 안착을 했다. 벗어났던 자리에서 안착을 했다. 그럼 개인이 또 올라온다. 지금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인이 매수를 해주는 것이 좋아요. 이 현대바이오는. 그쵸? 지금 흐름을 보면 주가 지금 어떻게 보면 외인이 매수를 해주는 것이 가장 좋다. 근데 혹시나 지금 개인이 들어오게, 지금 많이 들어오긴 했어요. 지금 예전에 비하면. 근데 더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좀 무거운, 무거운 주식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나서 5일선이 만약에 깨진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뭐 개인이 매수하면 떨어진다 이런 또 개념은 아니지만 잘 보시면 외인이 그래도 들어와 줘야지만이 주가를 어떻게 네, 보여주고 있어요. 외인이 들어올 때마다 상승을 한다. 예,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외인이 들어오는 게 좋다라는 거지, 개인이 들어오면 무조건 빠진다, 이렇게 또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인이 들어오느냐. 근데 지금 보시면 개인이 들어온다는 것은 뭐죠? 외인 물량을 받는 경우가 많잖아요. 기관만 많이 매도하는 게 아니라 기관은 그렇게 매도할 만한 지금 상황이 아니다. 물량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외인과 개인에 대한 수급의 변동이 큰데 외인이 들어와야지만 좋은 거 아니냐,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면 개인이 만약에 들어오면 외인이 나가면 이탈, 그리고 이탈하게 되면 또 뭐 매도 물량이 또 나올 수 있다. 네, 아주 그냥 간단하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중요한 건 이런 내용은 다 아시잖아요. 이런 내용은 다 확인하실 수 있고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중요한 건 뭐다? 자, 좀 확인이 안 되는 이 라인대죠. 여기에 대해서 뭐 그냥 뭐 어떻게 반등이 나왔다까지는 확인이 됐지만, 정말 이 라인이 뭔지에 대한 것은 우리가 지금 잘, 예, 좀 그렇지 않습니까? 모르잖아요. 근데 이 라인이 깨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좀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결론적인 건 뭐다? 예, 자리를 유지를 해주되 외인의 수급이 좀 들어오는 것이 더 그냥 좋아 보인다. 개인이 들어와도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의 모습 그리고 지금의 수급들을 봤을 때는 어떻다? 그렇죠. 외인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려 주는 것을 좀 기다려보자. 예, 그걸 확인해보자 라고 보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너무 좋게 안착을 해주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 과정 속에서 어떻게 저항이, 자, 이 후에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저항인 거 압니다. 그러니까 이 저항 자리에 왔을 때 과연 어떻게 매도를 해서 물량이 나와서 빠지느냐, 이걸 뚫고 올라가느냐, 그죠? 이걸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충분히 좋은 그림이나 추가 상승이 나왔을 때 매물에 대한 것을 어떤 식으로 소화를 할 거고 돌파를 할 건지를 봐야 되고, 빠졌을 때는 어떻게, 이 자리를 다시 지킬 것이냐, 지키지 못했을 경우에는 추가 하락을 어느 정도 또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 한번 찍고 반등이 나오면 이 중심되는 이 지지 라인이 약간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 있어요. 그건 어떤 내용이냐면 만약에 돌파를 해주고 다시 밀린다라고 하면 지지 라인이 어떻게 중심이 위쪽, 밑에 쪽 이렇게 두 군데로, 지금 여기면 밑에거든요. 그럼 중심이 올라가면 바로 또 위에, 밑에 하단 중심이 또 올라가요. 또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죠. 네, 이것은 나중에 올라가고 나서 제가 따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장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이 일단 좋아야지 더 좋은 효과가 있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동성이 상당히 큰 종목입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변동성을 이겨야 되는데 이 변동성을 이기기 위한 어느 정도 이제 비중도 필요하지만, 자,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정리할게요. 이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올라간다라고 해서 비중을 실어야 된다라는 것은 잘못된 판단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더 지켜봐야 되고, 비중 빠질 때는 겁이 나서 비중을 실지 못하지만 올라왔을 때는 비중을 실은다? 잘못된 판단일 수 있다. 네, 이거 주의를 꼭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